<laughs> 해물찜, 제육볶음. 아, 이건 닭 제육볶음이지. 아니, 해물찜에 그 미더덕이라고 하나요? 너무 무섭게 생겼어. 나 그거 못 먹어. 이거 뭐야? 이 뇌처럼 생긴 거 뭐니? 고니? 고니야? 이름이 고니니? 고니. 뭐야, 얘를 잡아먹는 거야? 얘 해산물이야? 얘 해산물이세요? <laughs> 야, 잠깐만. 아니, 바다에 있으니까 해산물은 맞겠지. 고니야? 고니가 아니고, 야, 잠깐만. 누가 고니라고 해서. <laughs> 헷갈렸잖아. 멍청한 애처럼 또 보이잖아. 소금이 바보 아니에요. 여기서 무서운 맛 나면 어떡해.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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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, 막 이상한 상상할 수 없는 두려운 맛이 나고 있으면 어떡해? 진짜? 얘네 말을 믿을 수가 없어. 아까 지금 고니 했을 때 해산물이 이러는 <laughs> 이러고. 어쨌든 근데 이거는 닭 제육볶음이에요. 이거는 반박 불가예요. 빠빠불가. 야, 나 빠빠불가라고 말하니? <laughs> 반박 불가라고 제대로 말하잖아. <laughs> 얘네 그냥 나 놀리는 거 맞들려가지고 그냥. <laughs> 야, 얘다, 야. 얘, 이 자식이야. 이 자식이 나한테 어제 미드 싸움을 건 놈입니다. 야, 잠깐, 정소금 완패 <laughs> 누구니? <laughs> 진짜. 야, 잠깐 기다려라. 넌 딱 기다려. 야. 야, 보라고. 어, 개빡치네. 그래, 커서 좋겠다. 부럽다? 얘들아. 얘들아, 너 지금 내 방에 있는 거야. 얘 방에 있는 게 아니야. 조심해. 이 녀석 열받네요.